성남 인싸!
인싸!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외로워도 슬퍼도
어렵고 힘들어도
무슨 일이 생겨도
내 삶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내 삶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고 있는 보통의 특별한 사람들을 만나는 종합 시사 예능 교양 토크쇼 성남 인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갓 MC 영미.
저는 갓 MC 영서입니다.
네, 우!
네. <laughs> 큰가님, 오늘 첫 번째로 모셔볼 인싸분은 누구신가요?
네, 네. 네, 오늘은요, 장안의 화제입니다. 정말 핫한 분이시고요. 요즘 막 떠오르는 <laughs> 새벽? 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전통 예술을 이어오고 계시는 예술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정병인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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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야 나 인사.
<laughs> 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이런 리액션 좋습니다. 네. 네.
두 분은 갓을 썼는데 왜 저는 갓이 없죠?
아, 이게 갓이랑 마스크랑 세트거든요.
이유가 뭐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네, 갓을 썼는데, oh my god.
아, 세트. 아, 세트.
네, 갓 MC라서 갓을 썼고요.
Oh my God. 아, 갓MC.
네, 이분은 이제 갓 태어난 MC시라서 갓을 쓰셨습니다.
아, 갓 태어난.
네.
그럼 저는
네, 협찬을 못 받아서 <laughs> 생기셨는데 죄송합니다.
역시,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네, 네.
전 여기 상처가 있어가지고.
아, 네, 네.
<laughs> 네.
멋있으세요. 네, 멋있으세요. 네.
저는 오늘 이 마스크를 안 했습니다.
네.
왜 안 하셨나요?
저는 얀센 맞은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오늘은 편하게 저만 벗고 편하게 이쁜 얼굴 보이려고 저만 벗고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우리가 또 안전은 안전대로 지켜야 되니까요.
네네.
네, 네, 네. 인싸님께서는 네, 어떤 전통적인 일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국가무형문화재 제15호 예, 북청 사자노름을 현대에 맞게 재해석해서 솟대 나름의 공연 예술을 창작을 해서 지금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무형문화재. 네. 네.
그 북청사자 노름 그리고 솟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희 지금 북소리 들리시죠?
좋습니다. 네.
예, 지금 옆에서 연습을 하는 소리고요.
<laughs> 네.
이 솟대는 1996년.
1996년. 제가 태어나기도 전이네요.
진짜로?
그럼요. 제가 태어나기 전이네요. 어우, 그렇게 오래됐군요.
Oh my God.
<laughs> Oh my God! 네. Oh my God!
그렇군요.
네.
96년.
당황스러울 땐 oh my God을 외쳐주시면 돼요.
아, 예, 예.
네.
96년 창단해가지고요.
네, 네.
우리 소리 연구의 솟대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리를 지키면서 이렇게 이어나가자는 그런 맥락에 출발했다가 몇 년 전에 민악, 민악이란 백성의 소리, 예, 백성의 음악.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백성의 음악을 하는 솟대다. 이 솟대는 원래 예전에 소도라고 합니다. 소도.
네.
신성 불가침의 그 영역이었는데요.
아.
그래서 마을 지킴이, 솟대가 지킴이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 솟대는 음악을 지키고 우리 마을을 지키고 전통 예술을 지킨다는 그런 의미의 솟대고요.
제가 사실은 북청사자 노름을 종종 봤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보려면 무슨 민속, 무슨 박물관 이런 데 가서나 볼 수 있었던 그런 공연이었어요, 사실은.
그렇죠.
네. 그런데 그 민속 박물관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공연을 어떤 계기로 시작을 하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 시작하게 된 계기는 대학교 때
대학교 때.
공부가 하기 싫어가지고 누가 끌고 가!
공부가 하기 싫어서 누가 끌고 갔을까요?
있어요, 선배!
<laughs>
끌고 가가지고 그게 발을 담갔는데 약 6개월 만에 공부가 하기 싫어서 부산으로 도망을 쳤어요. 그래서 그게 하기 싫어서 <laughs> 그때 잠깐 2년을 했다가 또 내가 산디, 그래도 6개월이지만 산디 출신입니다.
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인테리어 회사에 들어가서 돈을 잘 벌었죠.
오.
엄청 벌었어요. 저.
그때 또 그게 막 붐이었을 때예요, 인테리어가.
그렇죠.
맞아요.
실내 인테리어.
네. 제가 그때 살진 않았지만, 네.
예. 그렇죠.
<laughs> 네, 알아요.
그것도 압구정에서.
네, 네. 그니까, 압구정에서.
그러다가 선배를 만났어요. 그때 만났던 선배한테 끌려와가지고 2002년에 솟대에 들어오게 된 거죠.
아.
근데 솟대에 들어왔는데 너 다시 한번 써봐라 했는데 그 사자를 쓰는 순간 슈퍼맨이 옷을 입은 그 느낌, 이게 이상한 거예요, 느낌이. 아, 이게 내 옷이구나. 그때서 지금도 소름 봐, 소름.
<laughs> 이거 돋았어, 돋았어, 돋았어.
그러니까 일하고 공연하고 같이 할 수가 없어.
어머머. 네. 그쵸.
회사에 얘기하면은 처음에 몇 번은 이렇게 인정을 해줬는데 그 다음부터 너 안 되겠다, 나가라 그래서 나왔어요.
그쵸. 그쵸.
예. 나와가지고 이제 여기에 본격적으로 이것만 했는데 10년 사이에 전세금 다 날리고, 그러니까 10년 후에는 진짜로요.
<laughs>
10년 후에는 집도 없어가지고요.
아. 네.
월세방 전전하다가 누나네 집에서 지하에서 새방살이 하다가 돈이 안 돼.
그쵸.
이 사자라는 걸 몰라, 사람들이.
그쵸.
그래서 계속 열심히 하고 나가서 어디 공연 있으면 돈 안 받고도 공연해주고 그러다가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노력의 결과가 있다 보니까 영화 사도
헉!
사도!
이준익 감독의 영화 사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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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도 그쪽에 이제 예술단으로 이제 같이 출연을 했어요. 제가 예술단을 꾸려서.
아. <gasps>
그때 이렇게 뭐 주고 주고 해가 돈이 조금 남았어요. 그걸로 옥탑방, 옛날 우리 대학교 때 살던 옥탑방을 드디어 월세를 얻었어. 몇백에 얼마. 그때서부터 이제 조금씩 돈이 모이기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좀 요만큼 되는 집이라고 이렇게, 아, 내 집은 아니지만 <laughs> 요만큼이라도 이제 혼자 전체로 사용하면서 편하게 살 수 있는.
음.
근데 말일만 되면 불편하다는, 월세를 내야 되니까.
<laughs> 네, 네. 아, 그럼 뭐 아버님이나 어머님이나 아까 누님 얘기도 잠깐 하셨는데 돈도 안 되는 거 왜 하니?
네. 네.
그런 말씀은 없으셨어요?
집에서는 제가 돈이 제일 많은지 알아요.
<laughs> 아, 아, <laughs> 네, 네, 네.
네. 공연도 많이 하고 지금 우리 이 예술인 사이에서는요, 제가 만수르예요.
네. 아,
제가 돈 제일 잘 버는지 알아요. 보면은 어디든 가 있거든.
아, 아,
제주도도 가 있고 뭐 페이북 보면 뭐 진도도 가 있고 전국에 다 가 있으니까 실상 저는 돈을 안 받고 다녀요.
아, 네.
제가 필요로 하는 데는 가가지고 같이 함께 재밌게 놀고, 어차피 우리는 광대니까 내가 필요하면 가서 이렇게 해주고 또 그 사람 필요하면 내가 모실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다니는데 사람들은 일단 나는 만수로.
아, 네, 네, 네. 아, 네. 아, 친하게 지내요.
그래서 그러니까요.
전 만수르를 좋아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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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코로나 시국이잖아요. 그래서 공연도 많이 못 하실 것 같고 예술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좀 어렵다는 얘기 많이. <laughs> 아유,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얘기를 조금만 해주시면, 네, 어떠셨나요?
우리 예술인들이요, 코로나 시절이나 뭐 안 시절이나 똑같아요.
네.
아이고.
<laughs> 사실상
아이고.
이게 뭐 시절이 좋아진다고 해도 예술인들 생활이 더 나아지는 것도 아니고 코로나가 왔다고 해서 더 나아지는 것도 아닌데요.
음.
영향은 조금 있죠. 예술인들 이제 학교나 이런 강습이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강습을 못하면 이제 월 생활비가 떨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음. 음.
저희 같이 이제 강습을 안 하고 공연 예술로만 하는 사람들은 조금의 차이는 있긴 한데요. 저는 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나와서 이렇게 연습하고 하는데 저는 안 쉬려고 막 쫓아다녀요.
네.
나 좀 써줘라.
어.
나 데리고 가서 밥만 먹여주면 된다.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어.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저는 가만히 있으면 더 힘들거든요.
음. 가만히 있으면 힘드세요?
예, 가만히 있으면 더 힘들어.
네.
그래서 어디든 쫓아가서 나 좀 써줘라, 써줘라, 제발 좀 써줘라 이렇게 부탁하면서 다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연 많은지 알아.
아.
공연장이 활발하게 돌아가야 예술인들이 많이 써가지고 그게 있는데 일단은 공연장부터 문을 닫아버리니까 저희가 쓸 자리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촬영한 것처럼 비대면 촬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아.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이 가슴 아픈 얘기를.
반대로 뭔가 이 일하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 보람찼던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매 순간이 보람차요, 저한테는. 공연을 할 때 나의 발동작 하나에도 사람들이 웃고 박수 쳐주고 이게 저한테는 기쁨이고 행복이거든요. 그래서 매 순간, 그래서 이걸 끊을 수 없나 봐.
마약 같아.
마약이에요. 진짜로 사람들의 웃음소리, 박수소리, 그리고 환호소리, 그 사랑을 못 받다 보니까는 지쳐요. 네.
요즘 보면은요, 굉장히 그 전통 문화에 대한 관심들이 조금 많이 생겼고요. 뭐 케이팝을 떠나서 젊은 분들도 판소리에 대한 관심도 있고 해외에도 많이 공연을 하고 뭐 코로나 때문에 못하긴 하지만 그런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 문화가 위상이 올라가고 사람들이 좋아한다고는 하지만 그거는 이제 K-팝, 저희 전통 문화는 아직까지 사람들한테는 돈 주고 보기는 그렇고 공짜로 초대하면은 갈까?
네.
이 정도 수준이에요.
아.
예. 저희가 뭐 클래식보다 뭐 떨어지는 수준도 아니고 저 5만 원 내시고 오실 수
네, 네. 아, 그럼요, 가야죠, 저는.
예.
네.
저희 후원 회원, 예.
후원이요.
후원회, 예.
쓰고.
<laughs> 농담입니다.
네, 네.
예.
아, 네, 네, 네. 코로나 전에는 해외 공연도 좀 다니셨다고.
많이 다녔죠.
아, 어디 어디 가보셨어요? 어디 어디?
뭐 일본은 뭐 왔다 갔다 예 했고요.
자주 하셨어요. 네.
인도, 인도네시아, 한국의 수년 공연을 예 중남미 쪽으로 이렇게 세 번을 한 달 동안 갔다 왔는데 그때 추억이 아직도 안 잊혀져요.
인도, 인도네시아. 네, 네. 아,
너무너무 재밌게 이렇게 공연을 했고 어디를 가서 전 세계를 가서든지 사람들과 소통하는 이 예술은 전부 다 이렇게 같이 소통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술로서 이렇게.
네. 질문 하나 해주실까요?
아, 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프로그램에
벌써 마지막?
네.
네, 벌써
아쉽죠?
더 하고 싶은데?
<laughs> 네, 벌써
<laughs>
예,
벌써
마지막으로 이제
아.
마지막.
저희 프로그램에 약간 공통 질문이 있어요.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네네. 해외 공연 가고 싶어요. 아, 보내줘. 문화재단 나 보내줘. <laughs> 해외 공연을 가면은 우리 한국 문화가 진짜로 세계에서 으뜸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또 알려주는 아리랑 얼마나 좋습니까?
네. 네. 맞아요.
예, 그 음악으로 같이 함께 어울릴 수 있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너무 초대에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니요, 제가 부른 것 같아요. 제발 와달라고 막.
<laughs> 네, 너무 말씀을 재밌게 잘해주셔서 저희가요, 감사의 마음과 응원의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선물 하나, 선물 작은 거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예. 네네. 선물! 에이, 나 그런 거 필요 없는데.
뽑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거 잠깐만.
안 보이게, 안 보이게.
네.
잠깐만, 저거 보여, 보여.
<laughs>
<laughs>
이쪽.
자, 그럼 눈을 감고, 눈을 감고.
네, 눈 감고, 눈 감고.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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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나만 봐야지?
네, 네. 두 개 뽑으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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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뽑았어. 나만 봐야지?
짠짠, 짠짠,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양말!
저 오늘 양말 안 신었어요.
양말!
<laughs> 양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공연하시느라고 지친 인싸님의 소중한 발을 지켜줄 양말 저희가 인싸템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 오. 양말. 아, 잠깐만요. <laughs>
인싸템으로, 네, 네, 한번, 네.
네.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이에요.
네, 빨간색, 빨간색, 네, 그리고 이거는, 네, 한번 신어보실까요?
예, 빨간색 너무 좋아해요. 아이고. 아, 어떤 걸 원하십니까?
네, 한번 신어보시.
하나씩.
저는, 네, 뭐, 한 짝씩, 한 짝씩, 한 짝씩, 네, 한 짝씩.
아, 한 발씩. 역시 신세계다. 아, 그럼 제가 한 짝씩을 요, 예, 좀.
네. 네. 신으시려고 오늘 양말을 안 신고 나오셨나 봐.
그러니까요. 아, 예.
네. 맛있어 보이는 양말.
예, 먹음직스러워.
<laughs> 맛있어 보이는 양말. 맛있어 보이는 발.
예.
합니다.
요청 양말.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착용샷까지, 인증샷까지.
자.
오늘 초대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어려움을 다 극복을 하시고 우리 전통 문화를 꾸준히 알리고 홍보하고 지켜주시는 정병인 선생님이야말로 정말로 정말로 세계적인 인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성남 인싸를 <laughs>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모두 인싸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함께 하겠습니다. 성남 인싸!
인사!
<laughs>